Nice.
야, 기억하냐? 이천십칠 년 배틀그라운드 초창기. 모두가 배그의 황금기라고 불렀던 바로 그 시절. 수많은 놈들이 엠포 씹사기라고 징징대는 와중에도 왜 고인물들은 이 시기를 밸런스의 최고 전성기로 기억하는 걸까? 이번 영상은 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초기 에이알 밸런스와 현재의 똥망한 밸런스를 비교하는 영상이다. 이 시절은 엠포, 스카, 에이케이, 그리고 엠십육 이내 총이 에이알 사용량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던 사 대 에이알의 시대였어. 엠포는 파츠 유무 상관없이 가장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했어. 에스카 같은 고트들은 중거리까지 레이저 프로토를 지지면서 엠포는 정답이라는 공식을 만들었지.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시절은 사 배율이나 팔 배율을 달고 단발로 쏘는 게 국룰이던 시절이었다는 거야. 엠포의 안정성은 곧 고배율 샷에서도 최고의 명중률을 의미했거든. 엠포는 연사와 단발 등 모두를 완벽히 소화하는 만능 총이었던 거다. 다음은 스카다. 이 총은 엠포의 완벽한 하위 호환 취급을 받으면서도 안정적인 수요를 확보했던 특이 케이스지. 스카의 가장 큰 장점은 쉬운 반동이어서 엠포처럼 개머리판 같은 까다로운 파츠 없이도 기본 반동 자체가 착했거든. 뉴비들이나 엠포 파츠 파밍이 꼬였을 때 스카는 가장 확실한 대안이었던 거다. 게다가 당시 강력한 저지력, 이나 에임 펀치 체감이 확실하다는 평가도 많았어. 딜 수치보다 쏘는 맛이 좋았던 거지. 결론적으로 스카는 엠포 못 먹은 쫄보들의 국밥총이라는 굴욕적인 별명과 함께 가장 쉬운 에이알로 군림했어. 안정적인 플레이를 원했던 실속파들의 선택이었던 셈이다. 자, 다음은 에이케이다. 이 총은 다른 오 탄 에이알들과는 태생부터 달랐어. 칠 탄을 사용하는 마초들의 총이었지. 다른 총들이 사십에서 사십삼 초반 데미지를 박을 때 에이케이의 기본 데미지는 사십구로 압도적이었다. 이 강딜이 뭘 의미하냐면 이 뚝을 쓴 적도 헤드샷 딱 두 발이면 바로 눕힐 수 있었다는 거야.
근접전에서 칠 탄의 묵직함이 곧 승리였지. 하지만 단점도 극명했어. 반동이 지랄 같아서 풀 오토 연사는 핵이 아닌 이상 불가능에 가까웠지. 게다가 삼갑발을 상대로는 몸통 다섯 발을 박아야 했기 때문에 이 지랄 탄도를 제어하지 못하면 딜을 넣을 수가 없었어. 그래서 에이케이는 고수들의 선택으로 불렸다. 우주하마 같은 장인들은 이 미친 반동을 제어하고 근접에서 엠포 유저를 딜로 찍어 누르는 쾌감을 보여줬지. 반동 제어라는 리스크를 감수하고 최고의 데미지를 챙기는 고위험 고수익의 상징이었다. 자, 다음은 엠십육이다. 이 총은 다른 총들처럼 평범하게 너프당한 게 아니라 병신 패치 한방에 모든 걸 잃은 최고로 저평가받는 총이었다. 엠십육의 원래 데미지는 사십사까지 갔어. 이 뚝도 두 발이면 눕는 건 당연했지. 하지만 이 총이 진짜 사기성은 구백에 달하는 탄속과 미친 듯한 단발광클 속도였다. 탄속 수치는 디엠알 미니와 비비는 수치다. 심지어 팔 배율도 달렸기 때문에 얼리 시절 에스알을 제외하면 이게 최고였다. 그래서 엠십육은 압도적인 단발 광클과 탄속으로 많은 유저들에게 사랑을 받았지. 율루트 같은 GOAT 플레이어들은 근접전에서 단발이나 삼 점 사 모드를 사용해 미친듯이 광클에서 순간 디피에스를 뽑아내는 피지컬의 극한을 보여줬다. 결국 블루홀은 단발 광클 속도를 막아버리는 병신 패치를 했고 이 총은 한순간에 고물이 됐지만 율루트가 보여줬던 광클 플레이와 팔 배율의 낭만은 명백히 엠십육의 황금기였다. 자, 엠포, 엠십육, 스카, 에이케이 이내 놈들이 배그를 지배하던 황금기는 영원하지 않았다. 블루홀 이 새끼들이 특정 총기만 사용되는 현상을 막겠다 고칼을 빼들었거든. 이게 바로 에이알 밸런스 역사의 첫 번째 대격변이다. 엠포 독재를 끝내기 위한 첫 시도는 이천십팔 년 오월 업데이트 샵 십이에서 있었다. 이 패치에서 엠사백십육 등 오 탄 에이알 전체가 데미지가 사십사에서 사십삼으로 일괄 감소하는 너프를 맞았고 팔 배율 장착도 막혔다. 이후 이천십팔 년 팔월 베릴 엠칠백육십이가 등장하며 칠 탄 에이알의 새로운 왕이 나타났다. 하지만 베릴은 반동이 지랄맞게 강해서 사용자가 많지 않았다. 문제는 엠포였다. 너프를 먹고 베릴이 나왔는데도 엠포의 사용량은 여전히 압도적이었다. 개발자들은 엠포가 여전히 GOAT 총자리를 놓지 않자 분노했다. 결국 이천십구 년 칠월 업데이트 샵 사 점 일 패치에서 엠포는 또다시 데미지가 사십삼에서 사십일로 하향되는 추가적인 너프를 맞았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천이십 년 오월 대격변 패치 이전까지 엠포는 너프를 먹고도 여전히 GOAT 총이었다. 유저들은 손에 익은 엠포의 안정성이라는 강력한 관성을 쉽게 버리지 못했고 엠포의 독재는 이천이십 년 오월까지 계속되고 있었다. 이제 비운의 패치 엠포의 독재를 끝장낸 이천이십 년 오월 업데이트 샵 칠 점 이 패치가 등장한다. 이 패치에서 엠포는 재장전 시간과 탄속 하향, 그리고 데미지가 사십일에서 사십으로 또 깎이는 이 차 치명타를 맞았다. 이 한 발 차이가 모든 것을 바꿨다. 이깝바 네 발 킬이 다섯 발 킬로 바뀐 순간 엠포는 완전히 전락했고 엠포의 독재는 이때 공식적으로 끝났다. 동시에 베릴은 탄속 증가와 반동 감소 버프를 받으며 왕위를 차지했고 에이알 밸런스는 오 탄은 안정성 vs 칠 탄은 깡딜로 역할이 갈린 에이알 이분법 시대를 완성시켰다. 엠포의 몰락과 동시에 버프를 받은 베릴이 GOAT 자리를 차지하며 베릴 그라운드의 시대가 열렸다. 엠포의 몰락은 잠시, 오 탄은 안정성 vs 칠 탄은 깡딜이라는 에이알 이분법 시대를 연 듯 보였지만 이는 얼마 가지 못했다. 베릴은 근접 디피에스는 칠 탄 최고 수준이면서 숙련자가 잡으면 중거리까지 레이저로 박아버릴 수 있었다. 결국 엠포를 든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베릴을 이길 수 없는 상황이 초래됐고 총기 선택은 무조건 베릴로 수렴했다. 베릴이 만들어낸 파괴적인 균형 붕괴는 모든 유저를 베릴 파밍에만 매달리게 하며 에이알 메타를 단순화시키는 악영향을 끼쳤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이천이십 년 오월 베릴이 왕위를 차지한 뒤 베릴 그라운드의 독재가 일 년 가까이 이어졌어. 결국 개발진은 이천이십일 년 업데이트 샵 십일 점 일에서 베릴에게 또 한 번 반동 너프를 먹이고 오 탄 에이알과 디엠알을 같이 버프하며 밸런스를 맞추려 했다. 이 패치는 칠 탄 에이알만 쓰지 마라 개발진의 강력한 의지를 담고 있었지만 베릴의 깡딜은 여전히 굳건했고 베릴 독재는 쉽게 무너지지 않았다. 결국 개발진은 이천이십이 년 업데이트 샵 십육 점 일에서 엠포에게 데미지를 사십에서 사십일로 올리고 탄속까지 칠백팔십에서 팔백팔십로 급상승시키는 극약 처방을 썼어. 너프만 받던 엠포가 드디어 강력한 복권을 시도한 거다. 하지만 이 노력에도 불구하고 베릴은 여전히 일 티어 일황 자리를 놓지 않았지. 엠포는 쓸만하다 수준이 되었을 뿐 GOAT는 베릴이었다. 결국 엠포는 십육 점 일 패치 이후에도 왕좌를 되찾지 못하고 자신의 유일한 장점인 안정성마저 다른 총에게 빼앗기는 굴욕적인 운명을 맞는다.
엠포의 독재를 끝내려던 개발진의 노력은 베릴 독재라는 새로운 독재를 낳았다. 그리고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는 역사가 에이알 메타에서 정확히 되풀이되었다. 개발진은 베릴 독재를 막기 위해 이천이십일 년부터 너프와 복권을 반복했지만 이천이십삼 년 업데이트 샵 이십이 점 이가 모든 것을 종결시켰다. 이 패치에서 보급총이었던 어그가 필드 드랍 에이알로 풀렸다. 이 오그가 바로 엠사백십육이 수많은 너프를 겪으며 잃어버렸던 초창기 엠포의 영혼 그 자체였다. 오그는 미쳐버린 약한 반동과 뛰어난 탄속을 가지고 있었어. 그 결과 칠 탄 베릴이 딜마저 압살해버렸다. 어그의 압도적인 배율 연사 안정성과 미친 레이저 샷은 엠포의 왕좌를 뺏은 후 베릴을 다시 이선으로 밀어냈다. 베릴 독재가 끝나자 어그의 독재 시도가 시작된 거지. 결국 에이알 밸런스는 엠포 독재에서 베릴 독재를 거쳐 어그 독재의 시도를 겪으며 강한 총의 왕이 되는 독재의 역사를 반복하고 있다. 개발자들이 원했던 균형 잡힌 메타는 또다시 가장 강력한 무기로 쏠리는 유저들의 본능이라는 같은 실수에 의해 무너지고 만 거다. 칠 탄 총기는 최악의 위기에 봉착했고 이 밸런스 전쟁의 최종 정점은 드라구노프의 등장 스토리로 이어진다. 이천이십삼 년 개발진은 드라구노프에게 확률형 데미지라는 역대급 병신 기능을 달아 출시하려 했다. 확률적으로 헤드샷 치명타가 백 이상 터지도록 설계한 거지. 당연히 유저들은 운빨 배그를 만들려고 하냐 고극렬하게 반대했고 결국 개발진은 출시 직전 취소했다가 확률 기능 삭제 후 재출시하는 촌극을 벌였다. 이후 이천이십삼 년 구월 재출시된 드라구노프는 필드 드랍 디엠알 중 가장 높은 깡딜을 가졌고 칠 탄 메타를 또다시 극대화했지만 어그와 드라구노프를 든 괴상한 조합들이 나오기 시작한다. 이후 개발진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업데이트 샵 이십오 점 이에서 어그의 안정성을 깎는 너프를 단행했지. 하지만 어그는 너프를 먹어도 여전히 사기였다. 미쳐버린 약한 반동과 압도적인 배율 안정성은 여전히 건재했고 오그는 베릴이 깡딜마저 무력화시키며 오 탄의 왕좌를 확고히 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업데이트 샵 삼십 점 일에서 개발진은 드라구노프를 너프하며 칠 탄 깡딜을 견제하는 척하더니 어그에게 또 버프를 주는 역대급 병신 패치를 진행한다. 이 패치로 어그는 명실상부한 무결점 에이알이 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 에이알 일왕 자리를 굳건히 차지하게 된다. 현재 배그의 개발진은 어그와 베릴로 수렴하는 에이알 메타를 도저히 가만히 두지 못하고 엉뚱한 곳에 칼을 대고 있어.
결국 에스엠지 버프와 대규모 디엠알 너프라는 극단적인 조정을 단행하면서 게임을 또 좆같이 만들고 있는 상황이다. 디엠알의 핵심 플레이 투탭 등을 깎아내고 에스엠지를 강화해 에이알 메타를 강제로 흔들고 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다. 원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에 시원하게 적으면 좋을 것 같다.